그 static 폴더 안에 로보츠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이랑 favicon 점 아이씨오라는 파일이 있었거든요. 보고 제가 설명을 안 했는데 일단은 모든 웹브라우저는 만약에 내가 접속한 사이트가 네이버라고 쳐요. 그럼 네이버 주소가 에이치티티피에스 따따따 점 네이버 닷컴이거든요. 그럼 모든 웹브라우저는 그 웹사이트에 favicon 점 아이씨오라는 파일을 무조건 달라고 쫄라요. 이게 없으면 에러가 계속 사공사 에러가 떠요. Page not found. 이 favicon이 뭐냐면 요거예요, 요거. 어, 어, 요거. 아이콘 파일 확장자가 아이씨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웹사이트 주소 밑, 바로 밑에 슬래시로 접근할 수 있는 경로에다가 이 파일을 넣어놓으면은 여기에 요게 아이콘이 떠요. 그래서 그 오늘 마지막 예제에서 그 제가 드린 파일을 그 경로에다 넣으시면은 아이콘이 바뀌어 있을 거예요. 두 번째가 뭐냐면은 로보츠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이에요. 사이트 주소 밑에 바로 이 위치에 되도록 넣어야 되는 건데 이건 말 그대로 텍스트 파일이야. 이거는 국제 규약이기 때문에 위키 검색하시면 자, 바로 나와요. 뭐냐면은 검색 엔진으로 하여금 이 사이트를 긁어갈지 말지를 그 명시해 놓는 거예요. 그래서 보면은 이, 이렇게 어, 제어할 로-, 검색 엔진을 보통 로봇이라고 해요. 그래서 제어할 로봇의 user agent라고 하면 특정 검색 엔진한테만 내 사이트를 노출시킬 수 있어. 별로 찍으면 네이버건 구글이건 다 퍼가세요가 되는 거야. Allow는 이 폴더 하위만 허용하겠다. Disallow는 이 폴더 하위만 거부하겠다. 검색 엔진이 퍼가는 걸 거부하는 거죠. 이거는 모든 검색 엔진으로 하여금 최상위 폴더 밑으로 다 허가하겠다. 이 말은 내 사이트의 모든 페이지를 검색 엔진에 노출시켜도 좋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기입된 파일을 넣어드렸어요. 이게 웹브라우저가 자꾸 이 파일을 달라고 해요. 이 파일은 favicon을 달라고 해요. 크롬이 계속 이 파일을 요구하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오늘 interceptor에다가 로그 잡게 해놨잖아요. 그러면 이제 interceptor에서 이 파일이 없다고 계속 에러, 에러 기록을 계속 남겨요. 실제로 에러가 아닌데. 그거 꼴 보기 싫어갖고 넣는 거고. 그럼 로보츠 점 티엑스티랑 favicon 점 아이씨오, 아, favicon 점 아이씨오 파일에 접속하는 것도 계속해서 interceptor가 중간에서 기록을 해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hello라는 페이지랑 world라는 페이지랑 에러라는 페이지는 interceptor 발동시키지 말아라. 로보츠 점 티엑스티랑 favicon 점 아이씨오도 interceptor 발동시키지 말아라.
assets 밑에 모든 경로에 대해서 발동시키지 말아라. 왜냐면 assets는 나중에 씨에스에스랑 자바스크립트 같은 거 될 거니까. 예, 그런 의미예요. 예, 요거 설명이 누락돼서 보충했어요. 끝.